아, 네, 안녕하십니까. 음, 오늘도 여전히 야근을 하고 집에 와서 사업상 해야 될 일들을 좀 하고 잠깐 뭐 좀 하다 보니 벌써 열두 시 사십 분이 넘어가는 시간입니다. 자칫 잘못하면 그냥 잘 뻔했습니다. 음, 나의 약속을 어겨버릴 뻔했네요. 음, 일단 기본적으로 아, 오늘은 음, 너무 지친 날이에요. 월요일부터 이렇게 야근으로 달리다니. 내일과 모레는 진짜 어마어마하게 바쁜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새롭고 뭔가 엄청나게 내가 감명을 받는 그런 음악이 아닌 그냥 그냥 마음이 편한 음악을 한번 들어보자 라는 생각에 갑작스레 머리에 떠오르는 단어가 있었습니다. 그 단어는 누군가의 이름인데 바로 요요마라는 분입니다. 어, 이분은 뭐 상당히 오래됐습니다. 제가 엄청 어렸을 때 씨디를 구해서 씨디 플레이어에 놓고 이 곡을 듣다가 누군가 살짝 건드리면 씨디가 튀어서 그 음색이 튀는 어떤 그런 걸 경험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이분은 사실 이 클래식을 대중화시킨, 음, 그리고 약간 쇼맨십이라고 하나요? 어, 어, 뭔가 대중이 뭔가 클래, 어려운 클래식을 들을 때 어떤 그런 뭐 기쁘게 가볍게 들을 수 있게 영상이나 연주를 만들어주신 분 중에 한 분이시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어, 클래식의 대중화에 앞장서신 분입니다. 아마 제가 알고 있기로는 중국계 미국인으로 알고 있고요. 하버드, 뭐 줄리어드 음대, 뭐, 뭐 어마어마한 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뭐 이분의 음색은 뭐 말할 나위 없이 더할 날, 말, 할, 말, 왜 이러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음색을 갖고 계시고, 음, 이분의 연주는 언제 들어도 내가 원하는 연주법을 갖고 계신다라는 부분에서 상당히 존경스러운 분입니다. 어, 뭐 물론 뭐 사람마다 연주법이 다를 수 있죠. 근데 저는 이분의 연주법을 상당히 좋아하기도 하고요. 제가 첼로를 할 때도 어, 이분의 연주법을 따라하기 위해서 상당히 노력을 많이 했던 기억도 납니다. 참고로 저는 첼리스트가 아니고요. 그냥 첼로를 갖고 있는데 집에 케이스 안에 열어보지 않은 지 벌써 한 오 년 정도 된, 예, 무슨 소장을 하고 있는 그런 사람이고요.
어찌됐건 이분이 만드는 이 영상, 공식적인 영상입니다. 이 공식적인 영상이라는 건 뭐냐면 정말 연주에 대한 어떤 영상을 이렇게 찍어서 보내주는 것이 아니라 본인이 이 곡에서 하고 싶은 말, 예, 하고 싶은 말을 어, 영상의 편집을 통해서 어, 우리에게 이 전해주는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요요마 바흐의 첼로, 어, 그냥 G 마이너, 어, G선상의 아리아, 뭐 이렇게 아마 많이 어, 회자되는 그런 곡입니다. 음, 첫 문장은 culture, 문화란 음, the way we express ourselves and understand each other. 그리고 combined us together as one world. 그러니까 뭐 이 문화라는 거는 우리를 표현한, 우리 자신을 자신들에 대한 표현과 이해, 서로에 대한 이해를 달려가는 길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고요. 이 문화라는 것은 어, 우리들을 함께 하나의 세상으로 묶어가게 해준다. 뭐 이런 뜻을 전하고 싶어요. 즉 문화라는 힘에 대해서 잊지 마라. 어, 문화는 어, 그냥 그냥이 아니다. 어, 이 인간이라는 사회에서 우리 자신을 묶어주고 이해시켜주고 그리고 서로가 다 같이 뭉쳐서 하나의 이 세상이 되게 만들어주는 소중한 하나의 어떤 그런 것이다. 어, 라는 거죠. 어, 이번 영상에서 어, 요요마가 아니라 이경영 씨가 나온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음, 들어보시고요. 쪽에서 이 한, 이 흰색의 선이죠. 이게 아마 음의 떨림을 뭔가 특수 효과를 가지고 이렇게 낸 것 같아요. 첼로의 음색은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어, 모든 악기가 다 아름다운 음색을 갖고 있지만 특히나 첼로의 음색은 어, 이렇게 새벽 시간, 동이 틀 무렵 아니면 노을이 지는 때, 이때 상당히 잘 어울려요. 어, 연주자가 어떤 공간에서 어떤 악기를 연주하냐가 상당히 중요하긴 합니다. 이 악기 또한 음색 또한 다 자연에 묻어 있었던 것이기 때문에 그게 어울리지 않는다면 아무리 좋은 악기를 가지고 아무리 좋은 공연장에서 연주를 한다 한들 그게 사람의 가슴을 울릴 수 있다라고 하기에는 어, 디메리트 되는 부분이 있죠. 어, 근데 어, 이 요야마라는 분은 이 첼로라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잘 알고 계신 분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이분이 이 스팟을 정한 이유는 뒤에는 뭐 마천루들이 있죠. 어, 마천루들이 있고 아직 해가 뜨지 않은 음, 딱 그런 새벽 시간, 사람들이 이제 분주하게 일어나서 아침을 차리고 회사에 나가는 어, 뭐 그런 시간대에 이분은 너무 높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낮지도 않은 어떤 그 빌딩의 한 켠에서 어, 자기만의 생각으로 철학으로 연주를 지금 그 사람들을 이렇게 휘감고 있는 흰 선들 있죠. 사실 이거 저 되게 좋아하는 표현 중에 하나예요. 왜냐면 어, 우리 인간이라는 어떤 존재 자체가 살아가면서 어, 뭔가 나를 보호해주는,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지금 내 몸과 내 뇌가 가지고 있는 이 어떤 그런, 그런 뭐랄까요. 내 몸속에서 뿜어져 나오는 보이지 않는 뭔가의 선들, 나를 투영해주는 그런 것들이 당연히 일반 사람 보이지가 않죠. 지구의 내핵과 외핵이 뱅글뱅글 돌아가면서 만드는 자기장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인간이든 아주 작은 미물이든 이런 것들을 다 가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제 기분이 좋으면 그 미묘한 흔들림이 이 선들에 전해진다고 생각하고요. 제가 상당히 빠르고 경쾌한 느낌의 감정을 가지고 있다면 이 내 주변에 있는 공간, 이걸 공간이라도 표현할 수도 있고 어찌 보면 내 주변에 있는 나를 대신하는 어떤 복제품 같은 느낌이 될 수도 있는데 그 부분들의 흔들림, 어, 내가 어디서부터 흔들리느냐, 내가 여기를 일부러 흔들었다면 내 내면적인 부분은 어디서 흔들렸느냐에 대한 고민을 하게 해주는 그런 선들입니다. 이런 건 정말 정말 소중한 선들이고 이 선을 볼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이미 초능력자입니다. 지금 나오죠. 이게 다 G예요, G. 그래서 G선상의 아리아입니다. 뭐 혹자는 첼로를 연주하는데 다른 선이 다 끊어져서 G선상, G선밖에 안 남아서 이 G선을 가지고 연주를 했다 해서 뭐 G선상의 아리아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이, 이 유튜브를 찾아봤어요. 진짜 G선만 가지고 연주하시는 분이 계신가? 못 찾았어요. 음, 음악은 누군가를 시기 질투하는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를 더 자, 누군가보다 더 잘해야 되겠다. 누군가보다 더 많은 감성 표현을 해야겠다. 뭐 이런 건 솔직히 말하면 뭐 대학생 때 뭐 아직은 이 기술이나 감성이나 이런 게 무르익지 않았을 때, 어렸을 때 해야 되는 일이죠. 그건 당연한 거고요.
어른이 돼서 내가 이제는 내가 갖고 있는 이 음악적 재능이나 이 음악적 스킬을 다른 사람의 감정에 전이시킬 수 있을 정도가 된다면 그때부터는 나를 이제 이 음색 위에 올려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요요마 씨 같은 경우는 첼로 뭐 어마어마하게 쳤겠죠. 이분은 첼로 위에다가 자신이 연주하고 싶은 음색을 그대로 올려놓고 그 올려진 음색을 이 영상 또는 뭐 귀에다가 꽂는 그런 에어팟 같은 경우에서 흘러나오는 그 노래에 어떤 감정들을 숨겨놓고 그 감정들이 내 귀로 내 눈으로 들어가게 만드는 사람입니다. 이분은 이 G선상의 아리아를 연주하면서 이 세상 돌아가는 만물에 대해서 평온해져라. 어, 위 높낮이가 있고 우리 삶은 정말 다양하지만 평범해져라. 결국 근본은 G에서 나온다. 이 얘기를 하고 싶으신 것 같아요. 아, 이 곡은 딱 요 정도 곡이에요. 음, 더 길면 지루하다. 음, 왜냐면 반복해집니다. 근데 이 지금 여러분 지금 보신 영상이 한 이 분 삼십 초, 제가 수다를 떨었으니까 한 이 분 십 초 정도 되는 영상인데 지루할 틈이 있으시던가요? 아마 이 요요마님, 음, 이분이 나와가지고 계속 요요, 요요마 분이 계속 나와서 이렇게 연주를 했었다고 하면은 솔직히 어 그래 뭐 알지 뭐 뭐 이렇게 얘기하고 넘어가셨던 분들 많을 거예요. 여기 이경영 씨가 나와가지고 진행시켜 뭐 이러면서 이렇게 연주를 한다? 계속 이 컷만 그대로 똑같은 배경에 이 흰색 이런 거 없고 생각보다 지루할 수 있는 곡입니다. 왜냐면 너무 많이 들어봤거든요. 음, 근데 이분 그렇게 하지 않았죠. 이분은 현대적인 문물을 받아들여서 음악적 각색을 통해서 이 음악과 이 영상이 전 세계에 퍼져나갈 수 있도록 만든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대하다는 소리를 듣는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의 연주는 이런 하대한, 하대한이라는 표현이 좀 옛날 표현이지만 이런 여러 가지 어떤 특수효과나 뭐 이런 걸 넣는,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의 연주는 고전적이다 라고 평가가 되죠. 그만큼 깊이 있는 음악을 하신다는 거.
자, 끝났습니다. 어, 요요마라는 분, 미국계 중국인, 정말 너무너무 편하게 들어볼 수 있는 G선상의 아리아입니다. 어, 보통 요요마를 치면 G선상의 아리아가 많이 나오고요. 사실은 이런 영상 말고도 어, 이, 보통은 제가 좋아하는 영상은 약간 이런 영상을 좋아합니다.
엄마, 쟤 이상해. 얼마 전에도 놀이터 갔는데 하랑이한테 손가락질 하면서 그런 말들과 시선에 하랑이가 상처받을까 봐 그게 제일 걱정.
아이고, 이런, 아이고, 세상에 이러면 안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영상을 좋아해요. 음, 이경영 아저씨 나오셨네. 아, 저런 웃는 모습 너무 좋아요. 연주할 때. 여기서도 이렇게 고개를 드시고 계신 건 사실 약간 쇼맨십이기도 합니다. 물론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시는 건데, 보통은, 보통 이렇게 고개를 들고 있지 않습니다. 음, 들고 있지 않고 명확한 첼로 교과서 일 장에 보면 첼로를 연주하는 자세가 나와 있습니다. 어, 왜 그 자세가 만들어졌냐? 가장 어떤 음색을 낼 때 제대로 낼 수 있는 자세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정도 초절정의 고수가 되면 하늘을 쳐다보고 거의 눕다시피 한 상태에서 연주가 가능하죠. 지금 이분이 이제 운지라고 하죠. 이 운지법을 하시는데 뭐 이 정도면 거의 뭐 미쳤다. 그리고 활질이 좀 위에서 되고 있죠. 그러니까 보통 요쯤에서 되는데 위에서 되고 있습니다. 어, 위에서 되고 있다라는 거는 뭐냐면 울림 소리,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울프라고 하죠. 울프. 어, 뭐 물론 뭐 비싼 첼로는 없습니다만 그 울프를 잡기 위해서 깔끔한 소리를 내주기 위해서 활질을 약간 위에서 하시는 거죠. 눈을 감으신 건 눈을 감으신 거예요. 음. 이분의 뇌와 얘는 연결돼 있다. 손과 얘는 연결돼 있다. 눈은 관심 없음. 그러니까 즉, 이 사람은 이 곡을 정말 수천 수만 번 연습했기 때문에 이미 이 손이, 이, 이 손이 다 알고 있는 상태에서 그냥 몸만 갖다 대준 겁니다. 어우, 지금, 음, 이 소리 있죠? 이 소리. 이게 바로 G선에서 나는 소리입니다. G선에서 나는 소리가 뭐 한 선이, 한 소리겠어요. 다양한 소리, 운지에 따라서 다양한 소리가 났겠죠. 근데 이 곡의 뭐, 뭐 특징이라면 이 G선상의 아리아이기 때문에 G선에 대한 포지션이 상당히 높고 그 G선의 소리를 잘못 내면 이 곡은 망한다, 이런 느낌이에요. 음, 그래서 이 G선에 대해서 상당히 민감하게 활질을 해주시고요. G선을 할 때만큼은 활을 두껍게 쓰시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음, 가만 보시면 활이 선에 딱 붙어 있습니다. 옆으로 세워서 긁거나 그러지 않아요.
어느 날 갑자기 지수에게 찾아온 초경. 모든 것이 처음인 낯선 순간.
갑자기 뭐죠? 음. 아니 뭐야? 어, 다음 노래로 넘어가 버렸나 봐요. 아, 나 지금 다, 당황스럽게 하네. 어쩌라는 거야 이거. 아이씨, 죄송합니다. 어디야? 어.
사실 저도 이 부분부터는 잘 몰라요. G선상의 아리아는 아까 딱 거기까지, 음, 딱 거기까지 아는데 또 이렇게 갔다가 다시 돌아올 건데요. 음, 어, 이 노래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듣겠다가 뭐 목표는 아니니까요. 어찌됐건, 음, 잘한다. 아, 아, 참. 그리고 이제 첼로라는 악기는 바이올린이나 비올라랑 다르게 이 큰 악기를 내 몸에다가 품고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아마 조금 더 힘들 거예요. 왜냐면 이 무게도 있어요. 생각보다 무게도 있고 내 몸에다가 붙이고 있는 악기를 내가 저 활을 상-, 사용해서 누르는 거거든요. 어, 뭐 여러 가지 다른 악기들에 비해서 조금 더 무게를 느낀다 이런 부분도 있고, 이게 또 내 손으로 들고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되게 자유스럽지도 않습니다. 밑에 콕 찍어요. 예, 뾰족한 걸로 콕 찍고 하는데 가끔 흥분하면 그 콕이 빠져가지고, 어, 더더덩 합니다. 뭐 그런 것도 있어요. 그것도 뭐 하-, 하나의 뭐 묘미죠 뭐. 음. 저는 완벽한 걸 좋아하는 사람은 아니라서. 음, 근데 아무튼 이 요요마라는 사람은 이런 첼로 독주로 상당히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아온 분입니다. 음. 음. 아저씨, 하저, 할아버지인가? 음. 좋아요. 어. 근데 뭐 더 이상 뭐 아는 노래가 아니기 때문에 아무튼 그렇습니다. 음, 노래가 틀어진 채로 마무리를 해야 되겠네요. 자, 여러분, 음, 음악을 듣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 그냥 뭐 차를 타고 가면서 멜론이든 뭐 뭐든, 저 같은 경우는 사운드클라우드를 듣지만 뭐 그런 걸 들으면서 그 음색이 나에게 전해주는 어떤 박자감, 아니면 나는 어쩌면 내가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을 살아야 될 어떤 그런 템포나 음색 이런 거를 모르고 시작을 했다가 그런 류의 음악을 만났을 때 뭔가 공명이 이루어지면서 확 이렇게 짠 하는 이런 뭔가가 나오죠.
어, 음악의 역할은 사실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은 좀 들어요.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그 소리의 공명, 예, 어떤 주파수일지 모르는데 음악은, 다양한 음악은 나의 주파수를 찾아줍니다. 그래서 그 주파수가 나를 편하게 해주기도, 마음이 아프게 해주기도, 어, 여러 가지, 어, 그런 감성을 좀 이끌어주는데, 결론적으로는 음악 없이 사는 삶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냥 기계, 어, 기계 밀링하는 어떤 그런 기계를 돌릴 때도 그 안에도 다 박자와 소리와 이런 것들이 다 있기 때문에 그 속에서 찾아내서 그 음색을 각성, 각색하고 해서 만들어내는 곡들도 있습니다. 음. 즉, music is everywhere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음. 이런 분, 음, 대중화 시키셔, 시켜주신 분 너무 감사하고, 어, 요야마 때문에 아마 제가 알기로는 첼로가 싸진 걸로 알고 있어요. 어, 왜냐면 옛날에 되게 비쌌다가 이 첼로를 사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니까 첼로가 많이 생산이 됐다고 알고 있고요. 많이 생산이 된 후로 뭐 사람들이 많이 사게 된 거죠. 음, 그렇게 된 거죠. 일단 부피가 엄청 큽니다. 성인 남성이 들었을 때도 자기 머리보다 더 올라오기 때문에 상당히 크다라는 느낌이고요. 음, 음, 연주하기? 연주하기 뭐 모르겠습니다. 개인차가 있겠지만 저는 뭐 바이올린 같은 건 연주 못하고요. 음, 그냥 이렇게 큰 줄이 있어서 그냥 손가락을 벌리면 되는, 어, 요런 연주가 그나마 저한테는 제일 쉬웠던 것 같습니다. 어찌됐건, 음, 이 밤에 이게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지만 약간 제가 약에 취한 것 같은 느낌. 음, 음, 요요마의 열정적인 첼로 연주를 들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 고맙습니다. 끝내자.